우리 이제 뭐 조직위원회가 이제 원래 삼 개월 이내에 만들지 않나요?
예.
결정된 때부터 삼 개월 이내에. 근데 우리는 지금 그 타켓, 타켓 유소년 세계대회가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일 끝나는 거예요.
예.
예, 이십육 일.
이십육일 날 끝나고 팔월 달 가면 구월 초순에 아마 이 조직위원회 구성이 될 것 같은데,
음,
이 세계인맹 총재 말씀을 들어보면은 전라북도에서만 이렇게 조직을 만들지 말고 전 세계적으로 만들어야 할 것이다, 그런 얘기.
음,
그게 이제 뭐 남자는 우리가 종합 사 등 했는데 나는 여자는 종합 일 등하고 어, 금메달 네 개를 땄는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열여섯 체급에서 백 한 뭐 사오십 개가 나와가지고 금메달 열여섯 개밖에 없는데 우리 대한민국 네 개 갖고 왔다는 것은 뭐 엄청 잘한 거예요.
음, 음.
내가 생각할 때는. 아, 지사님은 거기서 그냥 제일로 바쁜 사람 중에 하나였죠.
<laughs> 그러죠.
그, 막 소심한 그런 성격이 아니더만 아주 그냥 농담해가면서 웃어가면서 어, 프레젠테이션 할 때 그 양반이 이것은 너, 여러분들 것이지 내 것이 아니다.
예, 예, 대부분 그렇죠. 예, 재밌어요. 음,
우리 것이 아니다.
음, 음, 음,
단지 우리 한국 전라북도에 있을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와서 어, 이것을 세계대회를 당연히 열어야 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설득을 한 것이 상당히 예, 예, 주요했다고.
주요.
이번에 중요한 건 뭐냐면 문광부 어, 김종 차관이 왔어요. 그, 그 현장에 와가지고 보증을 했어요.
네, 그, 음,
내가 정부에서 이런 예산 드리는 것하고 지금까지 잘 약속을 안 지켰다.
음, 음,
러시아도 약속을 잘 안 지킨 것이 누브라가 막 이 곤두박질하는 바람에 그것도 예산을 좀 약속을 좀 잘 안 지켰다는 내 약속을 우리가 잘 지키겠다.
음, 음,
내 정부 보증한다. 우리는 막, 막 법무부, 뭐 외교부, 문화관광부, 이 전라북도 뭐 해갖고 칠 개인가 팔 개 정부 기관에서 보증했어요. 이 대회를.
음.
어, 리조트 그, 그 타고 그 올라가는 그런 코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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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인 동굴, 와인 동굴도 있고,
무주 덕유산. 음,
음.
진안 마이산, 뭐 금방 아마 그 사람들 저 뭐, 저, 저
음, 음,
음.
리무진 관광버스로 오면 마이산도 있고 한옥마을도 있고, 그게 그 십사 대 칠로 이긴다고 전날까지
음, 음,
예, 예.
필리핀 회장이 나하고 나하고 친한 친구인데 친한 사람인데 이 얘기 어이 내가 믿을 수가 없어. 그래도 <laughs> 왜냐면 우리나라 현 회장 아시안 회장하고 맞섰거든. 그 아시안 회장 그 친구가.
음, 예, 예, 그렇겠죠. 예, 예.
그래갖고 이쪽 똘똘 뭉치갖고 보니까 감정이 있다는 게 그게 이제 한 가지 그 쩔리 좀 그 좀 찜찜한 거예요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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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까 그 말씀대로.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쫓아가가지고 이게 그 말이 맞을 거야 아마.
음, 음,
그 사람 여기 지지예요. 근데도 지금 여섯 표 나왔는데 세계연맹에서 차, 두 표가 차질이 생긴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 참이라고 어떻게 알아? 우리가 모르지 표양.
음,
근데 그 사람들 찍었겠지. 나는 그런 생각이 하도 공략을 많이 해요 그 사람은. 어, 조정훈 총재 어, 세계연맹 총재 에 나왔을 때 그때 이연택 그분이 대한체육회장이었어요.
예, 그렇죠.
케이오씨 회장할 때 이분이 조정훈 총재 회장 당선을 돕기 위해서 세계 여러 나라를 방문하고 이 지지 부탁하고 그런 그 경력이 있어요.
예, 음, 음, 음,
그래갖고 조정훈 총재가 제일 중요한 건 저 조정훈 총재의 그 마음이거든요.
음,
그래서 자기는 이제 세계연맹 총재로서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 그 편들기가 어, 어렵지 않느냐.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려운, 음,
그래갖고 상당히 중립적인 자세를 계속 유지해서 사실은.
음, 음,
근데 이연택 장관이 에, 하여튼 조정훈 총재를 상당히 많이 설득을 하고 무주 대학가이냐 그런 이연택 장관 그런 공로가 있죠 사실은.
음,
그래서 황정수 의원은 아니야 군수는 지금 이제 집행위원들 중에서 상당수가 무주 왔다 갔거든요.
아, 그,
그동안 방문해가지고 무주 군수와 이제 그 안면이 있고, 그래서 그 현장까지 무주 군수가 가가지고 다 그 집행위원들하고 참 이렇게 어, 잘 부탁한다고 악수하고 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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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또 체육도 좋고 그러니까 어, 아, 그 이번에 스물한 명 지지한 사람들 중에서 한 열 명 정도는 무주 태권도를 왔다 갔거든요.
음, 음,
집행위원들이. 그리고 그분도 큰 목소리 있지 그 현장에서. 예, 예.
아,
도지사가 체육회 그, 그 수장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직접 최고 참모.
예, 수장, 예, 음,
전라북도 체육정책 일환이니까 이것도.
그렇죠.
또 이제 그 케이오씨 대한체육회에 있는 고위 임원들이 대한체육회 임원들이 전라북 체육회 어, 체육참모가 와서 하기 때문에 그 뭐야, 이 승인하는 과정에서부터 상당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전라북 체육회, 그러니까 케이오씨 어, 대한체육회에 있는 그 임원들이 승인을 케이오씨의 승인을 받아, 받고 정부 승인을 받았어요. 이 대회를 그 승인 과정에서부터 참여를 했어요.
음,
최형원 사무처장이.
음, 음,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많은 관심을 유, 이렇게 유도하는 데 큰 역할을 했죠. 최영원 씨가.
아,
그리고 뭐 아무래도 그 언론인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 있습니다. Taekwondo 전문 기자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 했는가요?
예, 예.
이, 이 사람들은 그 전라북도는 이제 체육회 뭐 그 박종도 그 체육회 간사, 언론인 간사가 이제 대표로 이제 우리 저기 가는데, 이런 분들을 그 대홍보 언론 공보를 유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카이로의 집행위원 그 폴리라는 집행위원이 그 카이로에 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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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 유럽연맹 회장인데 상대는 터키지 않습니까?
음, 네,
터키도 이제 유럽연맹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중립을 지키기 위해 어, 그 유럽연맹, 아시아, 아프리카 연맹 그 결속을 우리가 파고 들어가야 우리가 월등하게 우리가 승산이 있지 않느냐 해가지고 우리 전라북도 고봉수 전무, 고봉수 전무고 한국체대 교수인 정국현 집행위원을 두 사람을 카이로까지 보냈습니다.
음, 네, 음, 그렇죠. 음,
하여튼 뭐 이십팔 시간을 거쳐서 카이로까지
음, 음,
저 달려가가지고 이 폴리라는 회장을 감동을, 감명을 받게 예, 설득을 해서 어, 그게 아마 성공을 해가지고 또 승산 요인이 그분을 중립을 지키게 했고, 또 갔다 와가지고 또 음, 오월 일일 날 싱가포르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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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찾아가서 설득을 하고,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아마 십오 대 육?
음,
십오 대 육으로 어, 월등하게 우리가 있지 않느냐. 그런, 그래서 뭐 전부 열심히 그 태권도계나 그 도청 공무원들, 우리 태권도계 또 대한태권도협회까지.
음, 음, 음,
이게 카이로 그 저 폴리, 이 폴리 이게 그 찾아가 가지고
아메드 폴리.
카이로, 음,
어, 카이로 찾아가갖고 이제 찍은 이게 고봉수 전국현 교수 집행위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같이 이제 이 논의하는 거, 이게, 이게 이제 전국현이 사실 그 이천십일 년도에 경주에서 어, 세계대회를 했기 때문에 어, 대한민국에서 또 이렇게 어, 할 수 있냐, 갖고 불가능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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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사실 그렇게 모든 태권도를 이렇게 알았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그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잖아요. 이번에 만들었는데, 음, 제일 그 뭐라 할까, 어, 불가능한 일을 이렇게 가능한 일로 만드는 것은 그 송하진 도지사가 하여튼 그
예, 음,
추진위원장, 어, 추진위원장 전 이연택 그 장관을 추진위원장을 선정해가지고 서울에서 대책 회의를 하여튼 어, 하여튼 뭐 하여튼 뭐라고 할 때 숫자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수차례 대책회의를 하면서 서울의 그 세계연맹 그 부, 명예 부총재인 그 뭐 이대순 전 장관, 옛날 그 태권도 진흥재단 만드는 만드는 이대순 씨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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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대순 장 명예 부총장.
명예부총재.
이제 이번에 올해부터 부총재하다가 올해부터 이제 연세가 맑고 사퇴하고 명예 부총재로 계시는 이대순 씨, 최창신 그분은 전주 출신 옛날 어.
예, 음, 예.